안녕하세요. 밥로그입니다. 오늘은 도전 모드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. 도전 모드를 할 때 자동연사 기능을 사용하면 군다리랑 화목란의 스킬을 오에서 육 단계쯤 되면 못쓰게 되어서 적각을 다 못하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. 주말에 한 번 날 잡고 칠 단계 클리어를 목표를 해보겠습니다. 어제 올린 유기전템은 한 번씩 시세보면서 조절해서 잘 팔고 있습니다. 열심히 돈 모아서 빨리 부동부 뽑고 다른 사냥터 try 해보겠습니다. 바지라오 시나리오를 돌리는 역시나 득템은 없었습니다. 정령탐색도 정령옥도 안 나오고 오늘은 득템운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는 본클라는 교룡궁에서 사냥을 계속 진행하고 이클라 반자사는요, 타로를 사냥해봤는데 뭔가 수익면에서 떨어지는 것 같아서 태양신의 문양을 직접 캐보려고 가봤습니다. 어디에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유기전의 가격이 상당히 좋아 보여서 이번 주는 한우만의 사제를 잡으러 태양사원 상층으로 가보겠습니다.
오늘 사냥은 총 다섯 시간 삼십 분 정도 진행을 했고 보땅인 세 개, 가문손 한 개를 득했습니다. 북클라들은 생각보다 태양신의 문양을 많이 얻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좀 더 사냥을 진행해보고 일요일에 정산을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. 십구 일에는 심야상점이 끝나기 때문에 열심히 괴짝을 까보겠습니다. 오늘의 괴짝 보따리는 득템은 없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사냥일기도 함께 해주세요.